여호수아 3장 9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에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넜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자 주님의 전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까지 함께 우리가 살펴보았던 여호수아 3장 1절부터 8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을 떠나 요단 강가에 도착한 후에 사흘 동안 그곳에 머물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거기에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언약궤를 따라가되 약 2000규빗의 거리를 두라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앞서 가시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표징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라고 말씀하시며 이제 모세에게서 이어졌던 이스라엘 지도자의 권한이 이제 여호수아에게 완전히 이어졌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3장 5절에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결할 것을 명령하시며 그들 가운데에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 어저께까지의 본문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인 9절부터 17절은 바로 그 기이한 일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함께 읽으셨지만 이 기이한 일은 하나님께서 요단강 물을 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마른 땅으로 건너가게 하신 그 일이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물을 건넌 그런 일이 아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영적인 증거였습니다. 이 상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요단강 동편에 있습니다. 그들은 출애굽한 지 40년이 지났고 광야에서 방황하던 불순종의 세대들은 모두 다 죽었으며 이제 남은 것은 광야에서 태어나고 자랐던 새로운 세대였습니다. 우리는 이들을 출애굽 2세대라고 부르죠. 이들은 출애굽 당시에 홍해가 갈라진 것을 직접 경험하지 않았고 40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 땅에서 잘못된 정탐으로 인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한 실패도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들의 부모로부터 그런 일들이 있었다, 우리가 그런 일들을 경험했다, 우리가 그런 일들 때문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다라는 말을 들었을 뿐이었습니다. 마치 저와 같은 세대들이 70여 년 전에 6.25 전쟁에 대해서 이전 세대에게 들었을 뿐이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40년이 지난 지금 부모 세대의 리더였던 모세는 죽었고 이제 여호수아가 새로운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전 부모 세대와 같은 새로운 도전 앞에, 부모 세대는 홍해 앞에 서 있었다면 이들은 요단강 앞에, 부모 세대가 요단강 앞에서 건너가지 못했다면 이제 그 건너가야 할 요단강 앞에, 새로운 도전 앞에 이들은 서 있습니다. 그 도전을 성공하기 위해 넘어야 할 산 앞에 이들은 서 있습니다. 바로 요단강이라는 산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가장 큰 배경입니다. 이들 앞에 있는 요단강은 갈릴리 호수에서 시작해서 사해까지 흘러가는 강으로 길이는 약 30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한강이 약 500km 정도 된다고 하니까 요단강도 그렇게 작은 강은 아닙니다. 그리고 15절을 보시면 이 시기에 대해서 곡식 거두는 시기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시기는 이 강의 근원인 헤르몬산의 눈이 녹아서 물의 양이 최고로 많은 시기를 의미합니다. 그때 이 시기의 강의 깊이는 약 3m에서 5m 정도, 꽤 깊은 강이 됩니다. 그리고 폭도 보통은 약 30m 정도 되는데 이렇게 물이 많아질 경우에는 약 100m 정도, 되는 엄청난 길이의 강이 된다고 합니다. 즉 이때는 물이 평소보다 훨씬 넓고 깊어진 상태여서 인간적으로 볼 때 수십만 명이 건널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는 엄청난 장애물이 되는 것이죠. 그런 상황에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인간적으로 필요한 것은 물이 잠잠해지기를, 물의 양이 줄어들기를 기다리는 것, 혹은 물을 건널 수 있는 어떤 장치를 만드는 것일 겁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오늘 본문 9절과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9절과 10절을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써 너희가 알리라. 아멘. 여호수아는 큰 장애물에 놓여져 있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그 요단강을 건너갈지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의 모든 족속을 쫓아내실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이 요단강을 건너겠다라는 말보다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요단강 앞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찌어찌 어떤 장치를 마련해서 요단강을 건너간다고 해도 당시에 가나안 안에 있었던 이 일곱 족속들, 이들은 견고한 성읍을 가지고 있었고 또 강한 군사력을, 이스라엘에 비해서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민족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강을 건너가는 것도 기적이지만 그들을 상대로 전쟁을 해서 그들의 땅을 빼앗는 것은 더 큰 기적이라는 말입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다운 무기도 없는 유목민이었습니다. 그러니 그곳에 있는 일곱 족속과의 전쟁을 이기고 좀 더 앞으로 가보면 이 폭이 100m나 되고 깊이가 3m에서 5m나 되는 요단강을 건너고 일곱 족속과의 전쟁을 이겨서 그들을 쫓아내 가나안 땅을 차지한다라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불가능한 일 앞에서, 요단강 앞에서 강을 건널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쫓아낼 것이다, 우리가 그들의 땅의 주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을 듣는 백성들의 입장은 어땠을까요? 아니, 지금 강도 못 건너고 있는데 무슨 전쟁 이야기입니까? 라는 의문이 들었을 겁니다. 게다가 여호수아는 또 무슨 말을 합니까? 이것으로 너희가 알 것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뭘 알게 된다는 말일까요? 그리고 이것으로 라는 여기에서 이것은 무엇일까요? 여호수아가 말한 이것, 그것은 11절부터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을 말합니다. 11절부터 13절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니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아멘. 즉 여호수아가 말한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의 이것은 강의 흐름이 멈추고 강을 건너가게 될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고 이것이 바로 가나안 땅을 빼앗게 된다는 증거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요단강을 건널 수도 있을 것이다가 아니라 요단강을 건널 것이다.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 물이 다른 곳에 쌓일 것이다. 이것은 여호수아의 확신에 찬 목소리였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상식으로 사실 이 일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어떻게 흘러내리던 강이 작은 강도 아니고 흘러내리던 그 넓은 강이 심지어 이 시기의 물은 이전보다 훨씬 더 빠르고 세차게 흘러갔던 많은 물인데, 그런데 그 한순간에 그 물들이 어떻게 방향을 바꾸어 다른 곳으로 가게 됩니까? 인간의 힘으로 졸졸 흘러내리는 시냇물도 한순간에 방향을 바꾸는 건 불가능한 일 아닙니까? 하지만 여호수아는 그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그것이 우리가 가나안 땅을 차지할 증거가 된다고 선언을 합니다. 즉 여호수아가 보기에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여기서 우리가 깊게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이라고 쓰여져 있는 구절입니다. 이 말은 강이 멈추는 것을 보고 요단 제사장들이 강으로 들어간다는 말이 아닙니다. 시작을 하고 물을 밟으면 물이 멈춘다라는 말입니다. 즉 제사장들은 물이 갈라질지 갈라질지 않을지를 확인하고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여 여전히 흘러내리고 있는 그 물에 발을 내디딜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신다라는 믿음의 행위를 하나님은 요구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고 일어나지 않는 일을 믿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믿음을 오늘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해줄 테니까 움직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주님이 먼저 보여주시면 내가 움직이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참 많은 경우에 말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믿음은 우리의 그것과는 다릅니다. 해주심을 믿고 믿음으로 한 걸음 떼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귀한 믿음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여호수아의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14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요단강으로 향했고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닿는 순간 16절에서 나와 있듯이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그 물이 매우 먼 곳인 아담 성읍 변두리에 다 쌓이게 되었다. 사해로 향한 물은 계속 들어가서 그쪽으로 계속 들어가서 요단강의 바닥이 드러나게 됩니다. 17절 상반절은 이 장면을 매우 인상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이 됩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에 마른 땅에 굳게 섰고, 제사장들은 요단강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고 납득이 되지 않는 걸음을 떼었더니 기적과도 같은 일이 그들의 눈앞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한가운데에 그들이 서게 됐다라는 말입니다. 제사장들의 마음, 또 그것을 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저는 그게 참 궁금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계셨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셨겠습니까? 어떤 마음으로 그 멈춘 요단강을 바라보시겠습니까? 하지만 이들이 경험했던 이 놀라운 기적들이 우리에게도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습니다. 우리도 이 제사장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믿음으로 한 걸음 나아가기만 한다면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의 현장 그 한가운데에 우리도 서 있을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담대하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제사장을 필두로 한 이스라엘 무리는 요단강을 다 건너갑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참 특별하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강을 건넌 일은 사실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홍해 사건 때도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으로 홍해의 마른 땅을 밟고 애굽을 벗어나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을 이끌어내셨던 하나님은 또 요단강의 마른 땅을 걷게 하시고 약속하신 그 땅으로 그들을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세대는 바뀌었고 지도자는 바뀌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부분이 사실 바로 오늘 이 부분인 겁니다. 요단강을 건넌 기적, 그곳에서 마른 땅을 밟은 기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더 중요한 것은 예전에도 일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똑같이 일하고 계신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여주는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똑같이 일하십니다. 도저히 이겨낼 수 없을 것만 같은 상황에서, 기적이 필요한 상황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도 하나님은 믿음으로 순종할 것을 말씀하시고 그 믿음으로 한 걸음 떼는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현장 한가운데 놓여지게 될 것이고 우리의 눈으로 그 기적을 목도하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번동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요단강에 대로를 내신 분입니다. 홍해에 대로를 내신 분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 건널 수 없는 장애물 앞에서도 하나님은 길을 만들어 주시는 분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 길을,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하나님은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요단강 앞에 있습니까? 건강의 문제, 경제의 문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자녀의 문제, 우리 앞엔 여전히 범람하는 요단강과 같은 장애물들이 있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내 힘으로는 도저히 건너갈 수 없어 보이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고 우리 가운데에 계신 분이라고. 그분은 온 땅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장애물까지도 주관하시는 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장애물 앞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여호와의 말을 듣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요단강 물 앞에서 당황해하고 있을 때 세상은 혹은 사람들은 우리에게 이런저런 길을 제시할 겁니다. 이렇게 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건너가는 것이 좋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정말 그럴듯해 보이고 그럴싸하게 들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음성에 더욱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음성에 반응해야 합니다. 제사장들이 물이 갈라지기 전에 발을 내딛었던 그 믿음, 그 보잘것없는 것 같은 그 믿음을 하나님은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먼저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믿음은 단순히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니라 발을 내딛는 것입니다. 범람하는 요단강에 발을 담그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당신이 시작하신 그 일을 완성하십니다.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은 싸움할 능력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이 사울에게 싸울 힘을 주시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심으로 그 일을 이루어 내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믿음의 용기를 얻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에 계시고 그분은 그분의 일을 그분의 방법으로 이루어 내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뢰하며 물이 갈라지기를 기다리는 믿음이 아니라 내가 한 걸음 나아갔을 때 물이 갈라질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내딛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앞서가시니 우리는 그분을 따라야 합니다. 홍해의 대로를 내시고 요단강의 대로를 내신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도 대로를 내어주실 것입니다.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드시고 그 길을 따라 약속의 땅으로 축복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요단강의 대로를 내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이 만드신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셔서 그 기적의 한가운데에 서서 기적의 하나님을 목도하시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기적의 자리 또 기적의 현장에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실 때에 보여지는 것을 보고 믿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믿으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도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때 주님이 먼저 앞서가셔서 그 모든 것들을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 믿음, 그 작은 믿음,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그 믿음을 오늘도 허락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삶에서 주님이 행하실 그 놀라운 기적들을 바라보고 또 소망하는 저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육신의 연약함으로 또 마음의 연약함으로 고통받고 있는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육체 위에 손 얹어 안수하여 주시고 상처받은 마음 가운데 위로자로 찾아가 주셔서 주여 그 육체와 그 마음을 주님 치유하시고 위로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루속히 그들이 주님 품으로 나와 함께 예배하는 날이 속히 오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수능을 보았던 모든 수험생들, 또 우리의 모든 다음 세대들과 젊은 세대들도 붙들어 주시고 주여 그들의 믿음이 한 걸음 더 성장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정말 요단강과도 같은 홍해와도 같은 이 세상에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소원과 기도의 제목이 있어 주님 앞에 예물 올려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여 그 모든 손길들 위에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더욱더 놀라운 것들로 채워주시고 감사할 제목들이 더욱더 풍성해지는 놀라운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세상으로 나아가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의 발걸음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이 주님의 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